귀티나는 중년에게 보이는 7가지 공통점. 나이가 들수록 사람의 인상은 얼굴보다 분위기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같은 나이인데도 어떤 사람은 가까이 가면 마음이 편해지고 어떤 사람은 이유 없이 피곤해 보이기도 하지요. 흔히 말하는 저 사람은 참 귀티가 난다는 인상은 타고난 외모 때문이 아니라 살아온 태도와 습관이 쌓여 만들어진 결과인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는 귀티나는 중년에게서 공통적으로 보이는 7가지 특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이 중 몇 가지가 이미 내 모습과 닮아 있는지 조용히 떠올리며 들어보셔도 좋겠습니다. 1. 화려하지 않아도 단정한 옷차림. 귀티 있는 중년은 눈에 띄는 브랜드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잘 다려진 셔츠, 깨끗하게 닦인 신발, 몸에 맞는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합니다. 옷이 비싸서가 아니라 관리된 느낌이 전체 인상을 바꾸기 때문입니다. 구김 없는 옷, 과하지 않은 색감, 상황에 맞는 차림은 이 사람은 삶을 정돈하며 산다는 신호를 자연스럽게 전합니다. 2. 서두르지 않는 여유 있는 말투. 귀티 있는 사람은 말을 빨리 하지 않습니다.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잠시 생각한 뒤 차분하게 말합니다. 같은 내용이라도 목소리를 낮추고 속도를 줄이면 말에는 무게와 신뢰가 생깁니다. 여유 있는 말투는 상대를 편안하게 만들고 대화 전체의 온도를 낮춰줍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곁에 있으면 괜히 마음이 안정됩니다. 3. 절제된 몸짓과 행동. 불필요한 손짓, 과한 제스처, 산만한 움직임은 말보다 먼저 피로를 줍니다. 반대로 필요할 때만 움직이고 동작이 크지 않은 사람은 그 자체로 차분한 인상을 남깁니다. 절제된 몸짓은 자기 감정과 행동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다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런 안정감이 곧 품격으로 이어집니다. 4. 몸을 아끼는 건강한 생활 습관. 귀티는 얼굴 관리보다 생활 관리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규칙적인 식사, 무리하지 않는 음주, 가벼운 운동 습관. 이런 작은 선택들이 얼굴빛과 자세, 표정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몸을 함부로 쓰지 않는 사람은 삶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생활 습관은 가장 현실적인 귀티의 기반이 됩니다. 5. 말과 행동에 배려가 담겨있다. 귀티 있는 중년은 자신보다 타인을 먼저 살핍니다. 대화 중 말을 끊지 않고 작은 도움에도 자연스럽게 고마움을 표현합니다. 이런 배려는 억지로 배우는 기술이 아니라 사람을 존중해온 삶의 결과입니다. 배려가 몸에 밴 사람은 특별히 애쓰지 않아도 우아해 보입니다. 6. 균형 잡힌 소비 습관. 귀티는 돈을 많이 쓰는 데서 나오지 않습니다.
필요한 곳에는 쓰되 과시는 하지 않는 태도, 오래 써도 질리지 않는 물건을 신중하게 고르는 기준. 이런 소비 습관은 삶의 중심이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무언가를 소유해서가 아니라 선택할 줄 아는 태도가 사람을 더 단단하게 보이게 합니다. 7. 표정에서 느껴지는 평온함. 귀티의 마지막은 표정입니다. 잔잔한 미소, 힘을 빼고 있는 얼굴, 과하게 긴장하지 않은 눈빛. 이런 평온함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감정을 다스리고 삶을 받아들이며 살아온 사람에게서만 자연스럽게 드러납니다. 그래서 이 표정은 가장 따라하기 어렵고 가장 깊은 귀티이기도 합니다. 귀티 있는 중년의 모습은 단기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입은 옷, 오늘의 말투, 오늘의 태도가 조금씩 쌓여 하나의 분위기가 됩니다. 특별한 무언가를 갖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자신을 잘 돌보고 타인을 존중하는 삶의 태도는 결국 얼굴과 말, 행동에 자연스럽게 묻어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귀티는 조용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